아, 우리 돌리기로 했거든요. 좋아요. 반대 돌려야 돼요. 반대 콜 해줘야 돼요. 아, 너무 약했어요.
저기 없구나.
고맙대. 음. 우리가 뒷공간에 받아주러 가는 그 액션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와, 세게 나갔다.
저는 한 번에 잘 나가.
음.
패싱이 안 돼서 그렇지.
맞아.
천천히 좀.
킥이 좀 아쉽긴 하다.
김민수. 야, 아까 확대해서 찍었어?
왔다 갔다 했어.
왔다 갔다 했어?
응.
근데 해가 안 떴어, 그럼.
어.
인정.
아, 지금 습한 것도 개 힘든데. <laughs> 해 떴으면 그냥. 아.
양승원.
아비!
박희수. 박희수와 양승원.
와, 둘이 뭔가 뛰는 게 비슷해요. 개빠르죠?
박상현. 상팀 7번. 사이로 패스가 갑니다.
아.
2번. 2번 대 2번이에요. 2번 대 2번.
와우!
어!
우! 좋아요, 좋아요.
호연이 역시 프로 아니면 안 뚫리는데?
프로한테는 너무 쉽게 따여버리는.
룬. 김민수 압박.
좋아요, 압박 좋아요.
김민수. 박우주.
야, 이러니까 뺐잖아요.
양승원. 김민수.
너무 좁아요.
때리나? 아, 까비.
와, 이건 안 때려.
8번. 잡고.
아우, 여유가 있어요.
7번 사이로 때려도 되는데.
아, 침착하죠, 상대팀.
그렇습니다. 자, 역습 상황 어떻게 하나요?
박상현. 송대규, 박상현. 박희수?
송대규가 아 오늘 송대규가 keeping이 안 됩니다.
오늘 상대규가 안 좋습니다.
송대규 선수는 여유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 그런 상황이 안 나오고 있어요.
제가 볼 땐 그럴 거면 센터백을 들어오는 게 어떤가.
양성환, 송대규. 약간 여유 있는 상황.
너무 여유를 끌죠 지금.
박상현. 박상현. 김희수.
이거 뒤로 빼야 돼요. 이럴 때 뒤로 빼야 돼요.
박상현.
이럴 때. 이럴 때 뒤로 돌아야 돼요.
김희수.
이럴 때. 아! 개빡쳐요.
화이팅. 위기의 분지 BD1G 왼발.
어우.
누구죠? 류현이 막았나요?
저 상황에서 돌려서 나오는 게 진짜 이게 팀이 여유로운 거거든요.
아니, 진짜 무조건 키퍼 써야 돼.
저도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포인트, 이 포인트에서 이제 많이 답답했을 거예요, 다들.
상대팀의 코너킥. 때린다. 와우.
와. 까비. 잘 때린다.
시,
잘해요, 상대팀이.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시작한 지 4분 만에 골 먹힌 BD1G.
일단 실력 실력이 C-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팀이랑 해야,
그러다고 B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이런 팀이랑 해야.
일단 지금까지는 전 경기에 엄성호 김요한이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인정합니다. 박희수.
진짜 처참하네요.
박우주.
우리가 사이드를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이드를.
박우주.
사이드를 너무 안
다쳤나요?
음.
못 봤습니다.
아니, 근데 사이드 못 봐도 유체 가 있다고 생각해, 나는 좀.
어떻게 됐나요?
예, 말을 안 하거나.
저 조끼 주시는 분 보고 있어서 못 봤습니다.
아, 네. 어떻게 어떻게 다쳤죠?
밟힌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우리 우리 중에 그럼 교체 들어가야 되는데. 희연이가 해주나?
재현이야, 재현이가.
제, 제가, 제가 갈게요. 제가 원래 3쿼터 뛰는 건데 하나 양보한 거거든요, 지금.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교체 접니다. 효연 씨.
아니 심판 달라는 거였습니다.
아, 그래? 너무 좀. 아, 영태 아까 했구나.
괜찮아, 그죠?
심판.
네, 괜찮다는 사인이 오네요.
1대0.
한 골 먹힌 거야 방금?
어.
네, 다시 상대방 상대방의 공격.
어, 저분은 귀 마개를 하신 건가요?
다치신 것 같아요.
아.
자, 양승원.
야, 야, 우리 둘이 야 이거 못 넣으면 진짜
박희수?
와, 아 근데 이게 우와, 와, 잘 때렸는데요.
살았어요! 까비. 까베.
둘이는 크랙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 베스트잖아 지금.
그렇죠.
정현 선수 방금 안 들어가서 안도의 한숨?
아니야 전혀 아니야.
아직 박상현과의 내기 진행 중이거든요.
제발 제발 넣어줘.
김지훈 살짝 압박.
어우, 진짜 잘한다.
김희수 까비. 나이스.
나이스 컷.
박진배.
어우,
와우.
박진배 나이스.
진배가 몸을 잘 써요.
문승호.
진짜.
문승호.
약간 어인 공수도 느낌.
뒤에 지금 이- 사이드 받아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어, good.
돌면서 오른쪽 봐야죠.
기운이 그러니까 여기서
야야야.
박상현.
오른쪽까지 무조건 스윙해줘야 수비가 끊는
어, 여기가 없어요, 지금.
한번 갖다 놔도 되거든.
송대규.
다시 다시 나와야 돼요.
근데 저기가 땡땡 순간이었는데 그럼 스위치를 하든가, 스위칭을.
다시 나와야 돼요. 다시 나와야 돼요. 이젠 없어요. 이젠 없거든요.
끝까지 비죠, 윙 하나.
송대규.
이게 이게 윙에서 잡고 3초 세면은 이미 자리 다 잡고 있습니다.
박상현. 문승호.
반대로 돌릴, 돌릴 수 있어야 되고.
자,
아,
위기의 BD1G.
자 3대 3이거든요.
위기의 BD1G.
3대 3입니다. 흔들면서 흔들면서 어우 좋아요.
달려오는 분들. 저분이 끌어서 다행이죠, 오히려.
저 사람 드리블만 줍니다, 그래서.
반대를 길게 보나요?
상대 2번 보나요 상대팀?
와, 저 패스 공간을 보네요. 무리 안 합니다.
패, 패스가 좋습니다 여기가.
문승호.
그다음에 골, 골킥, 아 코너킥.
됐다.
아니 쟤네 쟤네처럼 넣었다 뺐다가 왜 안 될까? 우리는.
일단
너무 급해.
그러니까 이게 톡톡톡톡톡톡 이런 게 왜 안 되지?
3쿼터가 제일 좋았어.
넣다 뺐다.
나도 3쿼터가 시도를 한 측면에서 진짜 좋았다고 생각해.
그래.
나는 그게 안 좋았다고 생각해.
채훈이 상호 상호 채훈 희원 요한 좋았잖아.
근데 저 희원이 피드백 할 거 3코, 3코만 다 클립 따서 보내겠다.
근데 그
아니 3컷 4컷 타임 때 나왔던 거야, 약간?
3쿼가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걸 하다가 막히니까 더 급해져가지고 더 망가졌어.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빨리.
중간부터.
실수가 몇 번 있긴 했는데 그래도 하긴 했어 3쿼는.
음, 노력은 했지. 피드백 반영.
인식하고 해야 돼.
문승호의 커트.
내가 가끔 내가 풀발기 하긴 했는데
이거
근데 우리 축구하기 전부터 뛰던 사람도 아직도 뛴다.
진짜?
뒤지는데?
한 시간 그냥 넘게 뛰는 거네.
상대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런, 런닝 하시는 분.
아 런닝
아니, 저, 저 커플도 나 왔을 때부터 한 7시 반부터 있었는데.
어.
와 대단하다.
미쳤네.
그럼 뭐야 4시간 5시간을 뛰는 거야? 아, 아니구나.
2시간? 넘, 2시간 넘게 한 거.
아직 10시구나.
잘 올렸다. 오 좋아요.
김희수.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바로 가느냐?
아, 터치가 길었어요.
길었어요.
급해요.
오 오.
형광색 축구화.
오, 싸우죠, 싸우죠?
격렬합니다. 아 중재시키든
잘해 잘해 잘해.
5, 5초만 더 몸싸움 했으면 주먹으로 날아갔어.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좋은 중재였습니다.
역시 심판을 잘 보는 오영택.
자, 상대방의 프리킥 21번이 찹니다. 킥이 좋아요.
키가
설레는 키 차이. 4번 선수가 차나요.
아 더블 탑이죠.
김민
아 페이크고.
차면은 어 무릎으로 후리는 도건우.
오 잘 쳤는데. 어 김민수 진짜 잘 찬다. 아 발 뻗었고.
와.
야, 저게 어떻게 돼?
아 김민수 수비 좋아요. 자 다시 상대팀의 골.
아,
상대팀의 골.
자 여유가 있죠.
톱으로는 공이 안 와요. 공이, 공이 올 수가 없거든요. 공이도 공을 못 받는데.
20번 류호연.
자 여기서 오 이거는
와, 이거는 완벽하게.
야, 류호연을 저렇게 한다고?
옵사이드.
저기서 잘 보네요, 오영수 선수.
자 이제부터 우리 팀의 공격 전개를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류호연.
어느 방향으로 어떤 타이밍에 주느냐.
지훈이 공 한 번도 못 잡았어요?
자, 반대로 돌릴 수, 있...
어 탈압박을 합니다.
주인이 공 한 번도 못 잡았어?
자 문승호 노마크 찬스.
박상현.
박상현에게 박상현 공간이 많습니다.
저 앞으로 전개.
홍대규.
좋아요. 반대까지 왔습니다. 상대방 쭉 몰려 있죠?
아니, 밖에서 양손을 세워놨으면 앞으로 그래, 그래!
박상현.
다시 반대 류현 류현으로 가면 됩니다.
아니, 왜?
아, 이게 뭔가요?
박희수 찾는다. 까비.
아
소, 패스였죠?
급합니다.
골키퍼에게 하는.
급해요.
류호연 커트 하나요?
류현이?
나이스.
자, 온 찬스.
아 까비.
아 급해요. 다시 교체.
박우주. 아 까비.
나이스. 다시 류현.
까비 까비. 류현 선수 잠깐 힘든데.
자 커버 다시 올라옵니다.
도건우.
좋아요.
박상현.
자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다 우리 팀입니다. 상대팀 다 수비에 있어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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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천천히. 안 오잖아 안 오잖아.
여기서도 가운데 넣으면 안 되지.
음.
이미 뭉쳐 있는데 주, 주는 게 별로.
지훈이, 지훈이!
넣었다 뺐다 해.
이것도 아쉬운데, 나는.
이미 서 있는데 이미 이미 보고 있는데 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차야 돼?
20번.
킥이 저렇게 나와야 되죠. <laughs> 줄 거면.
자, 이 방금 롱패스의 실수로 이제 이렇게 다시
4번. 왼발.
체력이 또 갈리기 시작합니다.
때린다.
오,
오.
킥이 좋으셔.
빌드업을 못하면 빌드업을 버리는 게 맞을까요? 문득 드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그러니까.
빌드업 못하면 빌드업을 버리는 건 어떨까요?
솔직히 말하면 저희는 약간 뻥축구로 많이 들어가긴 하죠.
전북도 뻥 축구하는데.
약간 이찬석이 와야 빌드업이 되지 않나.
아, 근데 저, 제 생각에 빌드업은, 그러니까 전개는 찬석이가 오면 되는데, 빌드업은 수비수가 완전 잘해줘야 돼요.
땡땡 해야 돼, 땡땡.
빌드업이 되려면 다들 볼 컨트롤을 할 줄 알아야 돼, 선수가. 그게 키포인트 아닐까.
맞아요. 근데 센백 둘만 좋아도 센백 윙백 이렇게 넷 좋으면 그냥 빌드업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저는.
좀 뭔가 빌드업이 되긴 하지. 근데 이제 나가진 않을 것 같아.
인정. 난 중미가 잘해야 되는 것 같은데.
중미로 공이 안 옵니다. 중미로 공을 오면은 딱 뒤에 붙을 상황에만 줘요 앞에서 이렇게 붙으면
나, 나 이렇게 생각해보자. 만약에 대표팀에서 포지션 한 명 딱 데려올 수 있어, 국대. 그럼 누구, 누구를 쓰느냐.
손흥민.
황인범, 황인범.
나는, 나는, 어, 나도, 나도 황인범 생각했어.
이강, 이강인, 이강인.
그건 맞다.
이강인. 강인이
근데
중, 중미 아니면 윙에?
비비긴 하던데, 키?
중미.
중미.
그건 맞아. 근데 그 걔네들은 혼자서도 다 할 것 같은데.
<laughs> 우리한테 욕 존나 하려나?
그러니까 씨발년아 그때 주지 말라고!
강인이 스페인어로?
나이스, 나이스. 한 번 거쳤다. 나이스. 좋아!
와우!
아, 좋았어, 좋았어. 와. 까비, 까비.
아, 그래도 좋았습니다. 약간 피파 같았어요.
나도 반박을 못 하겠어.
자, 편하게 돌, 돌았어요. 자, 다시 여유 있는 찬스.
문성호. 문성호.
야, 지훈이 한 번 잡자!
왼쪽으로 갑니다.
야, 지훈이 한 번 잡아.
박상현?
진짜 아까 공 한번 터치 한번 했어.
자, 오른쪽으로!
문성호.
전환!
트래핑 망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뒤로 돌렸죠.
아, 좋아요, 좋아요. 뒤를 주는 거 좋습니다.
센백이 크게 벌려줘야 돼.
좋습니다. 동해요.
센백 뒤로 크게 있어.
어?
아니, 왜 또 자꾸 왼쪽으로 가?
시원하게 한번 차!
호연이!
왜?
아, 오른쪽에 많은데!
왜?
때린다.
자, 매너해주는 상대방.
태양아 너무 좋다.
야, 지훈이 한 번 하자, 지훈이!
오른쪽 봐!
아, 콜해야 돼, 콜!
지훈이 터치 연계!
콜해! 시윤이 안심하지 말고!
야, 지금 대기 쪽으로 가면 안 돼, 지금.
박진배. 도건우.
콜해, 콜! 오른쪽!
김민수.
아, 네!
아.
김민수.
자, 다시 왼, 오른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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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아.
아! 오스 아니야?
없다 아닌가?
아니, 너무 많이 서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앞에? 김지훈! 어.
와.
지훈아, 지훈아, 니야, 니야, 니 거야. 그래.
와, 개빠르다. 돌아, 아, 돌지!
빼야지. 아, 까비, 까비.
아, 아니면 돌지.
터치가.
아, 돌았으면 진짜 멋있는 거였는데.
첫 번째 터치.
어, 인정.
첫 터치가. 야, 이.
진짜 돌았으면 개멋있는 건데, 인정?
아니, 좀 볼 잡아봐.
돌았으면 상대방 앵클 브레이커.
약간, 약간 황인범. 약간 그 느낌.
지훈이 봐줘, 지훈이 봐줘.
인정.
그렇지.
김지훈?
돌아!
그렇지.
김지훈.
야, 쟤.
아, 지훈이도
박.
안 줘도 될게?
자, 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문성호, 박상현,
아, 박성현.
자, 왼쪽, 왼쪽.
김민수.
아이고.
아, 급해요, 급해요. 아.
위기의 비디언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야?
위기의 비디언지.
어우, 막아냈습니다.
매너인가요?
로야.
자, 오른쪽!
자, 역습, 역습.
김지훈!
박우주.
야, 왜 안 뛰어, 임마.
지훈이 뛸 준비해야죠? 지훈이 뛸 준비해야죠?
그 뒤에 있으면은
그렇지. Good, good.
김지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앞에.
김지훈. 류호연?
됐다. 트래핑해 트래핑.
컨트롤 컨트롤.
주고.
박우주.
아.
박희수. 박희수?
아 혼자 가 혼자 가면 안 아.
까비. 너무 아쉽고.
아 대규가 왜 안 뛰는 거 같지? 내 눈에만 그런가?
이게 맘 같지 않거든요. 이게 3쿼터 때 또 피드백도 했지만 맘처럼 안 됩니다.
아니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박상현? 문승호? 2대1 패스.
주고 여유 있게.
그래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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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송대규. 송대규.
자 가운데 어딜
쟤네처럼 해 쟤네처럼 아니 이게 뭐야?
김민수.
아 그건 너무 너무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이런 게 이래서 안 되는 거였어.
저 정답을 찾았어요. 우리 팀에 대한 기대감을 낮춰야 돼.
됐다. 오른쪽
박우주의 압박.
내 2개월 만에 만나서 하려는 게 욕심이긴 해.
맞긴 합니다.
기대감을 낮춰야 돼.
상대팀 20번.
저런 거 봐봐 지금 이렇게 하면 또 이제 비잖아.
상대팀의 패스미스.
아이고 좋아요.
자, 어, 어, 쉽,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자, 우리 팀 선수들. 자, 받을 준비! 와, 파워헤더.
야 지훈아 에너지 왜 에너지 해 지훈 에너지 달라 해.
어, 힘이 넘쳐, 힘이. 에너지 달라해.
어, 저번 헤딩 진짜 잘하시.
자!
김민수.
자! 자!
김민수.
자 이강인 자리 아
이강인 자리.
송대규.
어떻게 하나요? 올립니다.
키스다
박희수.
트래핑!
키스다 어?
김지훈의 유효 슈팅.
아, 근데 마무리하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저 키스 아쉽다 방금. 이거 없어 하자 이거 없어 하자.
자, 상대는 어떻게 공격을 풀어나가 볼까요?
저게 여유롭잖아 저렇게 이제 다
상대팀.
어우, 좋아.
넓은
어우.
오우 20번.
공간으로.
오우 20번.
어우, 맛있어. 어우, 1대1.
8번.
아, 빈 공간으로 너무 잘 보죠, 이거?
8번.
어우, 돌기도, 돌기도 너무 편하게 돕니다.
왼발? 박상?
자, 뛰어야죠.
박상현.
Good!
김지훈.
지훈아!
뛰어, 아, 터치가.
아니 지훈이 네 번째인데?
김지훈 방금 상대팀 플레이였는데요.
야 김대야 해, 해줘!
8번. 상대팀 8번.
아우.
와
어, 아니었던 것 같아.
노파울, 노파울. 어, 보네요.
너네 하나 하자!
근데 이게 또 가까우면 또 어렵거든요.
위기의 비디언지.
벽이 가깝기 때문에
설마 크랙으로 패스 주나요?
고생 고생
저 오른쪽으로 꽂을 것 같아.
땅볼로 꽂, 꽂, 잘 차는 분이면 땅볼로
오른쪽으로.
아 힘들다.
꽂지 않을까.
수고했다, 수고했다.
21번.
살짝 던지나요? 기대가 됩니다.
보여주나요?
응원하겠습니다.
건우 왜 벽, 건우 왜 벽 뒤에 서 있어?
보여주나요? 와, 크랙으로 패스를!
아
맞았다 맞았다.
편집하겠습니다. 어, 아 코너킥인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박진배가 막은 것 같아요. 그냥 때려요.
오
굴절! 유효한 팔꿈치 맞고 굴절?
잠깐만 이번 이번 쿼터는 몇 대 몇이? 3대 0인가?
지금 2대0. 지금
2대
지금 이래요.
2대0.
0이야?
어.
그거밖에 안 됐어?
아쉬워?
아니 아니.
아니 내기하고 계시네 <laughs> 이분은.
지금 박상현과의 내기.
아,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 나 진짜 우리 아 한 골이라도 좀 넣.
아 우리 3쿼터 몇 대 몇이었는데?
3대 0.
그래? 2대0 아니었어?
3, 스쿼트 2대0 아니야?
2대0 2대0.
아 그래? 2대 0이었어?
어, 어, 2대0.
왜?
근데 왜 이렇게 답답했지?
1쿼터 3대 1.
아 3쿼터 좋았잖아 형.
아 나 너무 너무 안 좋았어. 나는 너무 안 좋았어.
나 희원이 답답하긴 했어.
그러니까 나도 내가 답답했다니까. 나도 답답하고 약간
박상현?
근데 이게 윙어 잘 안 가네.
옵사 같은데요?
오프사이드 아닌가요?
확실히 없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힘이 없어.
아 이거 안 불렀어요.
안 불었어. 야 하나 하나 준다. 지훈아, 어? 좋은데? 어?
때려야죠.
어?
아.
아니 잘 해놓고
아.
맞지?
김진우 선수는 옵사를 받나요?
아니 잘 해놓고
아 양심의 양심 플레이 좋습니다.
양심의 가책? 예. 한 팀에 20번.
비 올려나?
아 편안하게 줍니다.
비 온다고 했어. 원래 원래 와, 와서 안 했어야 되는데 맞아.
혹시 그것도 아쉬웠어?
아니 아니 그건 아니었어.
술 진탕 맞고 들어갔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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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탕 안 맞아. 진, 진탕 안 맞았어.
아쉬웠지, 솔직히.
와.
당연히 비, 당연히 비올 줄 알고 술 마신 거 아니야?
그래서 7번?
아니 아니 전혀 아니 전혀.
아 근데 허벅지가 일단 C-가 아니다.
인정.
아 근데 이거 심하게 써도 되지 않나? 아닌가? 원래 다 하하하하 적지 않나?
아니,
우리는 뭐냐 그러면?
우리는 하하하하하.
우리는 얼랭.
D 디플?
아 근데 애들이 다 약간 애들이 약간 다 처졌어 뭔가 느려졌어 맞지?
칼바람 칼바람.
우- 우리 팀?
음.
비슷해 보여 근데.
그치. 꾸준히 안 하면 어쩔 수 없지.
몸 보면은 저희 가운데 한 명 빼고는 우리보다 체지방량 2분의 1이야.
김민수?
아 우리는 이제 약간 관리 관리 안 하는 팀이랑 하면 좋을 것 같아.
박희수? 송대규? 어, 상팀 2번 스프린트.
아니면 관리 잘하는 이제 여자 여자 축구단.
우린 골대녀랑 붙어야 될 것 같아.
골대녀 좋아. 골대녀 잘하더라고.
어? 야 상현 좋은데? 상현아 하나 해!
박상현?
때려봐.
하나 해 때려봐! 때려봐!
이강인
어, 지금 비 옵니다. 지금 비 오고 있어요.
잘, 잘 비웠는데 어 대원 아 들어갔죠?
민대현?
때려보나요? 아,
박우주?
때려도 돼!
자 오른쪽
아 good good! 야 이제 하나 왔다 하나 왔다 야 그래 이런 게 돼야 재밌지
류호연! 류호연!
올려요.
그렇지 나이스!
돌아.
김지훈!
해 해! 아니 와!
김지훈! 때렸어요. 와!
오!
야 지휘 나이스!
아 확실히 감아차기가 살아 있습니다.
제대로 된 유효 슈팅 나왔어요. 어?
술 때냐?
번호 딸까? 다음에 뜨자고.
상대를 찾은
야, 우리 상대 찾았어.
골 때려?
상대 찾았는데?
상대를 찾은 것 같은데.
몸싸움, 몸싸움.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야 송대규 저것도 못 차면 진짜 많이 실망할 것 같아요 저는.
송대규?
인정합니다. 저건 저건 저건
보여준 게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 아 나이스.
잘 올렸어요. 아.
아 올리는 건 좋아.
문승호 발리슛?
어?
자 봐봐 저렇게 뚱뚱 뚱뚱하잖아 뭔가. 이게 뭐 뭐야 이게.
문승호. 위기의 BD1G.
치가.
이제 정의원의 내기 승리. 3초 전, 3초 전.
가나요? 아이고 들어왔다.
내기에서 승리하는 정의원.
아 이게 비, 비밀이었는데.
야.
괜히 또 마음에 안 좋네 지금.
우리 토탈 몇이냐? 12대 1이냐? 11대 1? 3골, 3골.